디지털화의 도쿄올림픽, 실제로는 아날로그라는 한국 미디어, 일본 뉴스. 자신들이 하는 일이 세계 최고라면서 잘못된 점에 대한 외부 세계의 지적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 나라가 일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도쿄올림픽에 대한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국내 미디어들의 기사를 인용하면서 스스로 인정하는 듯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 현대 비즈니스라는 매체에서는 한국 미디어도 도쿄올림픽은 아날로그라고 비아냥, 너무 허술한 해외 매스컴 대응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기사인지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금까지의 올림픽과 차별화되는 것은 물론이다. 일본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날로 증가 추세에 있어 대회 관계자로부터 첫 양성자가 나오거나 심지어 사전 합숙 중인 선수 소재를 알 수 없게 되는 등 어수선함이 계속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역시 눈에 띄는 것이 이웃나라 한국 선수단이 화제이다. 선수촌에 걸린 현수막이 정치적이라고 문제시되어 철거되거나 대한체육회가 선수촌의 식사에 쓰이는 후쿠시마 현산 식재료를 먹지 않도록 지도하고 있다는 뉴스가 부각되어 버려서 정작 선수들의 모습과 경기 자체에 대한 관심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것 같다. 칠월 십삼일자 조선일보는 조직위원회가 개발한 방역정보 사이트와 담당자의 메일을 통해 관련 서류를 모두 제출했지만 오 일 동안이나 회신이 없고 담당자로부터 출국 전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심사를 못했다고 전해왔다. 일부 취재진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일본 입국을 미뤘지만 이미 예약했던 항공편을 변경할 여유도 없어 일본으로 향한 취재진은 아무 문제 없이 입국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다. 현장의 혼란상이나 방역 대책의 느슨함이 보이는 것 같다. 그런 허술한 대응에 일본에 입국하는 것 자체가 올림픽 종목이 된 것 같다. 출입국 관리의 혼란은 개막 직전에 혼돈에 빠진 도쿄의 모습을 드러낸 사례일 뿐이다 라고 비아냥대는 식이다. 칠월 십이일자 한국일보도 미디어가 날마다 어떻게 호텔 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기사화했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더디고 느슨한 행정처리에 비해 통제만은 철저했다. 일본에 도착한 취재진은 삼 일간 호텔에서 격리된다. 격리라고 하지만 인근의 편의점에 갈 수 있고 필요한 물건을 사는 것만은 허용된다. 단 호텔을 출발해 십오 분 이내에 쇼핑을 마쳐야 한다. 호텔 로비에서는 취재진의 격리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검역 보안 요원이 낮에 두 명, 밤에 두 명 등 총 네 명이 상시 대기하면서 이십사 시간 체제로 취재진의 외출 시간을 체크한다. 위반자가 있으면 조직위원회에 즉시 보고된다. 위반하지 않기 위해서는 외출 개시와 동시에 스마트폰의 스톱워치를 사용하지 않으면 안된다. 칠월 십칠일자 예능 스포츠 전문 사이트 마이데일리는 디지털화의 도쿄올림픽 실제로는 아날로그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취재진의 자주 격리도 사전에 준비된 시스템이 있다고는 해도 각각의 자발적인 격리가 요구되는 상황이다. 입국 수속을 끝내고 공항을 떠난 후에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접촉 확인 앱 COCOA 등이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않고 여전히 활동 계획서도 승인되지 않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호스트 국가이면서도 운영과 대응에 미비한 것을 문제시하고 있었다. 코로나 재난에서 제한이 엄격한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다양한 장소에서 허점이 있는 것도 비쳐 보인다. 해외에서 온 선수와 미디어의 자각하는 행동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증가 경향에 있는 지금 실전을 앞두고 장래는 불안투성이이다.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한국으로부터의 불평만 들려온다. 완벽해도 불평할 테니 신경 쓸 것은 없다. 한국 선수단을 철저하게 감시하지 않으면 감염을 확대시키려고 할지도 모른다. 싫어져서 보이콧할 정도까지 규제해줘. 다음 댓글입니다. 이러쿵저러쿵 불평을 해도 선수촌에서 한국 선수단이 아무리 비방 중상을 받아도 한국은 결코 보이콧하지 않는다. 전기기기와 자동차 제조, 프로야구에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세계에서 일본 이상의 평판은 받지 못하는 이류 국가이므로 최근 올림픽에서 일본보다 좋은 성적을 올리는 것에 집념을 불태우고 있는데 누가 보이콧할지, 한국이 보이콧하면 좋아하는 일본 국민이 많은 것도 알고 있겠지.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 미디어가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요. 정부도 올림픽위원회도 엉성한 사람밖에 없으니까요. 음악감독인 오야마다시의 건도 과거에 문제 발언했는데도 제대로 확인도 하지 않고 기용했어요. 국민으로서는 부끄러운 사실이지만 해외 미디어에서 이 나라의 부실을 더 보도해주기 바란다. 다음 댓글입니다. 자꾸자꾸 해외에서 비판해 주었으면 한다. 일본 국민도 지금이라도 중지해 주었으면 하는 최저 최악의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은 신구 혼재하고 있는 것이 좋은 점이다. 머지않아 아날로그 장점을 알 때가 올 것이다. 어쨌든 타국의 매스컴이 말하기에는 좋겠지만 일본에 대해서 방해만 하고 있는 이웃 미디어는 안 듣고 싶어. 그보다 보이콧 한다면 빨리 선수단을 이끌고 돌아가기 바란다. 다음 댓글입니다. 지금 해외의 다양한 사람이 들어와서 여러가지 불만과 의견을 말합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 선수단의 눈에 띄는 태도에 대해서는 질려버립니다. 이것은 민족성이라기보다는 대한민국의 일본을 아무리 폄하해도 상관없다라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단은 다음 베이징 올림픽에서는 얌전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일본에 강하게 대하고 중국 앞에서는 작아지는 것이 한국이라는 것을 솔직하게 상징한 선수단이네요. 이상입니다.